뭘?
어, 술 담는 거.
아,
왜요?
맥주는 아예 안 사도 돼?
섞어 먹으면 좋아.
그치. 어, 아니지. 어?
어, 그래. 아연이는 어, 어.
나도 하나 먹을까?
용원이는 늦었으니까.
내가 알바 가야 되니까.
세트로 어, 알바 있으니까
용원이는 늦었으니까 주지마 어떡해.
그냥 주지 말자.
안 돼, 울어. 나중에 영상 보고. 야, 진짜 니네는.
야, 근데 이거 한 개 더 사면 여섯 개 돼 우리.
<laughs> 왜?
아, 맞다.
투 플러스 원. 그냥 상품 안 달라고 하고.
아.
그래.
그러면 용환이랑 나랑 나눠 먹자.
에이, 왜?
그냥 안 줘, 안 달라 하지 뭐.
안 돼. 이거 바로 시킬 거니까. 예. 아, 나 서러워. 넣어놓고 시장 돌다 올래?
그래.
나 오랜만에.
방도 꾸미자.
여기다 여기.
우리 썬. 일 층인가? 야, 일부러 온대?
일부러
아니야. 내가 오른손으로 들었는데.
등도 있고.
와.
야, 이거 어제 아연이가 말한 무드등 아니냐?
어? 아, 진실 게임 각인데?
진실 게임.
<laughs>
진실 게임을 유도하는.
야, 나 집주인인 줄. <laughs> 보자마자 손 씻는 거 봐. 장난 아니다. 아, 와인잔도 있어.
헐. 와, 인덕션이야? 와.
우와.
이동아 벌써 포토 벗었어?
응?
우리 시장 나들이 가자.
아 그래?
용왕이 늦게 오니까.
맞아.
아, 너무 늦나?
마스크 좀 벗고 싶어서.
이야, 여기 베개랑 이것도 다 있고. 대박인데? 아, 나 손세정제 발라야지.
어, 뭐야? 나 삼이지.
나 이찍기야.
이 찍기가 뭔데? 막 이렇게 하늘 위로 던진단 말이야. 도도독.
절대 무조건 삼 등까지.
나 십삼 년 전에 아, 진짜. 어, 나왔어.
어, 뭐야?
아, 다른 사람 없다.
아, 아 정말.
어렵다.
아, 다행이다.
오케이.
어, 치킨이 진짜 맛있게 생겼다 근데.
아연이는 음식 사진 찍고 나는 너네 찍고.
맞아. 야, 얘 한숨 쉰다.
어, 아니야.
야!
먹자 먹자.
다 그런 것이요.
너무한 거 아니야?
맞아.
좀 들어와야 돼. 하나, 둘, 셋. 또 찍자고 하면 또 잘 찍어.
음.
하나, 둘. 아, 안 찍는구나.
비려.
어, 말 조심해야겠는데?
비렸대. <laughs> 비리대.
이려?
많이 비려?
맛있어, 맛있어. 원래 홍합탕 약간 비리잖아.
엄청 비린 거 아니야?
아니, 약간 비려. 맛있어.
그냥 홍합 맛이야.
음, 맛있어.
음.
맛있는디?
음. 아, 맞다.
음, 맛있다.
노래 튼다는 거 그래.
양념은 누가 굶겼냐?
어, 파전 맛있다. 와.
진짜?
음.
껍데기 어디다 버릴까?
음, thank you.
껍데기는 음식물이야 아니면 일반이야?
일반이긴 한데 일단
일반. 음.
음.
좋은 거 없나?
왜 여기도 봉지 있는데?
이런.
큰.
아, 그래? 그럼 아연이랑 나랑
아,
아, 그래.
여기다 놓을게.
그래.
응.
진짜.
<laughs> 이거 뭐야? 받침대야?
어.
아, 지금 너 찍고 있는 거야?
아, 웃겨.
어.
나도 약간 나온다.
<laughs> 나온다잉.
좀 그렇, <laughs> 좀 그렇다. <laughs>
개웃겨, 진짜.
아, 이 정도면 안 나오는 거지.
나온다잉.
나 추천곡 해도 돼?
어.
매니악. M A N I A C인가?
누구 거야?
M A N
M A N.
I A C?
어.
뭐야?
그레이. 코난 그레이?
오, 굉장히 힙한 노래인데?
그치. 요즘 내가 빠진 노래야.
응. 딱 아연이스러운 노래야. 다음 노래.
소주 먹고 싶지?
어때? 속 좀 채웠냐?
먹자, 먹자.
아, 그럼.
돌려, 빨리.
미안, 너무,
<laughs>
아, 돌려?
너무 노래만 고민하고 있어서.
근데 확실히 팩이 덜, 덜 쓰지 않아?
여기 들어있는 게?
아, 쓴데?
응.
어,
그래?
그치?
어.
어.
왜?
나 아직 안 마셨는데? <laughs> 계속 다 쓰다, 쓰다.
쓰다고 얘기 들으면 이제 못 먹는다?
아,
그니까.
알코올 완전 소독되는 것 같다, 야.
괜찮겠지?
어.
아, 느끼한 거 싹 내려간다.
어? 별로 안 쓴데?
그치.
어, 그래?
별로 안 쓴데?
신기하네.
아, 야, 그냥 해.
그냥 해.
아, 그냥 해.
아, 뭐야, 어디다 돌려야 돼?
노래랑 딱 맞네. 어디 돌려야지.
야!
우리 원래 이러잖아.
야, 동그랑데 찾아. 얘 소스통이라도 찾아.
난 여기.
없어?
됐어.
하나, 둘, 셋, 짠!
언제 먹을 건데?
야, 근데 왜 자꾸 후레쉬 나오냐?
해제, 해제해놨어.
빵!
아연아?
빵!
야,
오 층!
오 층?
아이씨, 더럽다.
어. 야!
아, 자,
진짜!
아.
아이, 아이.
일, 이, 사, 오!
삼!
어젯밤에 난 네가 싫어졌어.
난 네가 싫어졌어.
빵!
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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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올 때 꿀꽈배기 하나만 사다 주라.
어.
아니 과자가 너무 메말랐어.
꿀까배기?
야, 꿀까베기.
어, 달달한 거, 달달한 거.
야, 꼴값이다, 꼴값이, 꼴값이.
꿀꽈배기 하나만 사와.
야, 꿀. 야, 꿀까비래 나보고. 원래 그래, 우경이.
야, 꿀꽈배기 사와.
꿀까비래.
아니 고구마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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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구마깡.
빨리 말정해. 꼴까배기야, 고구마깨. 고구마까?
야, 그냥 주는 대로 처먹어.
아, 고구마깡!
삥.
아이씨.
와, 숟가락 싫어.
어, 별걸 다 하네.
아, 너무 싫어.
아, 양용아 어디야? 아, 페트병.
왜 따라해? 내가
아, 페트병.
뭐, 따라했어? 아, 그래?
뚜껑했는데.
나는 오뎅탕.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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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거 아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안 돼?
했어, 아까 했어, 아까 했어.
야, 포테토칩, 포테토칩.
딴 거, 딴 거.
그냥 불닭, 불닭, 사각형 불닭.
아,
짠.
아 웃겨.
야, 너 튀기면 뒤진다. <laughs> 야, 진짜 진짜 방법이 있어. 뭔데? 아까 엄청 흔든 거 봤지? 보이냐?
오.
보이냐고!
잠시만.
야, 보여?
진짜 어떻게 했어?
야, 보여? 보여?
오, 어떻게 했어?
어떻게, 어떻게.